ax 플러스 일에서 그래프가 사분의 일, 사분의 일을 지난대요. 어떻게 얘가 얘를 지난대, 주여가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요, 요 직선 위에 한 점이 이 점이라고 넣어야지. 지난다 그러면 무조건 넣어야 돼, 엑스와이에. 그러면 사분의 일은 a 곱하기 사분의 일 플러스 일이라고. 그러면 사분의 일 a는 플러스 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계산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a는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. 아, 그러면 식이 완성됐구나. 십이 뭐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된 거야. 자, 여기에서 주여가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Y에 영 넣어요.
y에 영 넣어야지. y에 영 넣고 넘어가면 얘가 넘어오자. 삼 엑스는 일이 되고 x는 얼마? 삼분의 일. 그 x절편은 얼마? 삼분의 일. 이렇게 되는 거죠? 네. 자, 됐습니까?